자, 지금부터 용현동 성당 2018년 사목협의회 워크샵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기도는 평신도 사도직을 위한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님, 저희를 하느님의 백성으로 부르시어 한 형제자매로 살아가게 하셨으니 주님께서 도와주시어 교회와 사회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충실히 실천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진리요 진리요 생명이시니 저희가 주님 안에서 인생의 참뜻을 발견하고 세상의 온갖 유혹에서 해방되어 그리스도인의 그 높은 품위를 지켜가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저희를 사도직에 부르셨으니 성령의 불로 저희를 새롭게 하시어 선의를 지닌 모든 사람과 힘을 합쳐 이 세상의 진리와 자유, 정의와 사랑이 넘치는 하느님 나라를 세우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다음은 주임 신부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박수!
네, 여러분, 벌써 제가 용현동 성당에 와서 세 번째 워크숍을 갖게 됐네요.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2년 동안의 어떤 저의 그 삶은 연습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본 게임이야. 근데 본 게임도 저는 연습을 본 게임처럼 했기 때문에, 특별한 세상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지금 2년 동안 이렇게 살면서 저도 특별히 그냥 이렇게 또 살아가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으쌰으쌰해서 새로운 것들을 도전하고 하는 그런 세상은 아니고, 작년에 우리가 살아왔던 그 세상을 계속 연결해 갈 수 있는 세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커다란 것은 이제 정말 여기에 여러분 계시는 분들이 다 봉사자 분들이시잖아요. 단체 장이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위치, 근데 단체 장이라고 하는 것은 높은 자리예요, 명예 자리예요, 최고의 자리예요, 겸손한 자리예요?
높은 자리야? <laughs> 그렇구나. 아, 시골에서 이제 옛날에 그 고향 앞으로 뭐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 그래서 시골에서 그래서 다음 중 뭐 과일이 아닌 것은 뭐 해가지고 뭐 해서 뭐 토마토, 사과, 배, 뭐 이랬더니 아, 사과! 아니에요, 잘못했어요. <laughs> 다음 중 과일이 아니고 토마토, 사과, 배. <laughs> 예, 눈치껏 해야지, 눈치껏. 예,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단체의 장이라고 하는 부분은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기 위해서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에서 그 작업을 하는 것이고, 또 주임 신부도 가장 낮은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봉사해야 되는 그런 내 입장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단체장은 당연히 힘든 거거든요. 우리들이 단체장을 맡으면서 내가 다른 사람을 부리기 위해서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거는 잘못된 부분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자리를 어디에 이용하려고 하지 말고, 그래서 정말 우리 본당이 나로 말미암아 그것이 이제 그 이냐시오 성인의 어떤 보다 더 큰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통해서 주님께서 드러나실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해 나갈 수 있는 2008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한 해가 아니고 2017년에 연결되는 또 해이고, 그래서 쭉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어서.